제가 그랬습니다. 대법관님, 원상회복 종이, 형상기억 종이 선관위한테 좀 가져오라고 해주십시오.
대법관들 세 분한테 박주현 변호사가 가가지고 이건 인쇄해서 재단한 거지 우리 국민들이 찍은 투표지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더니 조재현이라는 그 대법관이 안 듣겠다고 그냥 고개를 돌려버렸어요.
어이없는 사실은 투표지 중량을 비교하거나 루페로 인쇄 상태만 비교해봐도 쉽게 진위를 파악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법관들이 이런 요청을 묵살했다는 점, 그리고 이런 표들이 유효표로 인정됐다는 점입니다.
정말 정말 다 바꿔놨었습니다. 사전투표, 당일투표 전부 가짜였습니다.
금촌 이동 투표록 경우에는 투표록에는 이상 투표지들이 기재됐는데 관리관 날인 없이 약 20장이 나갔다. 또 그 번호표 미절치 상태로 한 장이 나갔다. 오전 시작할 무렵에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기재되어 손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분명히 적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재검표 때 나온 금촌 이동 이투표소 투표지들은 진정한 투표지가 아니고 뭔가 바꿔치기 된 투표지가 아니냐.
오, 이상하다. 투표록에는 뭐 투표관리관의 실수로 도장을 찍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20장을 찍지 못했다고 했는데 재검표장에는 전부 다 찍혀서 나온 이런 특이한 현상이 있어요. 개표장의 투표지들과 재검표장의 투표지들이 다르다라는 얘기죠. 뭐 이런 빳빳한 이런 성질뿐만 아니라 투표록, 개표록에 있어서의 그런 심각한 차이도 이런 부정선거를 입증하는 그 증거라고 할 것입니다.
금촌 이동 이투표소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우리 이때까지 많은 의혹들이 총 어떻게 보면 정점에 이른 그런 사례로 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비례대표 투표지 같은 것들이 이제 검증되어서 막 열렸다면 거기도 감당할 수 없는 물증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그 부분들이 다 닫혀버린 상태로 지금 현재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 중에서 상당히 강력하게 이렇게 현상을 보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한 번도 하지 않은 게 있습니다. 비례대표 투표함을 하나도 열지 못했어요. 비례대표 투표함을 하나도 열지 못한 이유가 있겠죠. 너무나 엄청난 증거들이 쏟아질까 봐 두려웠던 거죠.
비례대표 투표지에 대한 중요성은 초기부터 강조되었습니다. 워낙 이게 길어가지고 특별히 위조하기가 어렵다, 표시가 많이 날 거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증거 보존을 할 때부터 문제가 됐습니다.
증거 보전을 할 때 비례대표 투표지까지 하도록 법원 명령이 나왔는데 선관위 국장급에 해당되는 사람이 그 지역 국장인가요? 아니 판사를 막 그렇게 판사의 권위도 무시하고 그거를 증거 보전을 못하게 했거든요. 그리고 뒤에 따로 가서 했거든요. 이미 뭔가 또 손을 썼겠죠, 아마도. 그러니까 그때부터 벌써 비례대표 투표지가 자기들에게 엄청나게 약점이 있었던 거죠.
비례대표 선거 무효소송은 3년 만에 재판을 열었는데 그 첫 기일에 모든 증거 신청을 기각하고 바로 변론을 종결하고 선고기일을 잡고 기각 판결을 내렸다는 말입니다. 이런 재판이 있을 수 있습니까?
참고로 자유통일당이 제기한 비례대표 선거 무효소송 주심인 민유숙 대법관은 투표지에 대한 확인은 물론이고 이렇다 할 변론 기회조차 부여하지 않고 서둘러 소를 기각해버리는 불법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민경욱 의원이 연수를 제일 마지막 공판할 때 가가지고 제가 참고인으로 설명을 했는데 제가 그 얘기했어요. 이게 부정이 아니다 그러면 전 세계 고등학교 통계학 책을 다 바꿔야 한다.
그러나 2022년 7월 28일 인천 연수구을 선거무효소송 판결일, 천대엽, 조재연, 이동원은 세계 사법 역사에 길이 남을 최악의 판결로 선거무효소송을 기각하며 사법정의를 도륙합니다. 그들은 누구나 알아챌 수 있을 정도로 허술한 온갖 물증을 무시하며 칼에 지문을 남길 만큼 어리숙한 범인은 없으므로 칼에 지문을 남긴 자는 범인일 수 없다는 황당한 논리로 선관위를 비호합니다. 선거소송의 피고인 선관위원장이 본인의 사건을 직접 재판하는 것은 모순이고 헌법에 위반됩니다.
4월 15일 총선 선거 무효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의 판단을 존중합니다. 지난 2년간 우리 사회는 부정선거 논란으로 국민적 불신과 갈등이라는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나마 후손들에게 그나마 덜 욕을 먹으려면, 불명예를 회복하려면 지금이라도 양심 선언하고 제대로 재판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전투표지나 당일투표지를 불문하고 모두 다 법원에 제출하기 이전에 선관위가 발표한 후보별 득표수에 맞춰가지고 투표자들이 던진 투표지를 모두 다 파쇄 내지 소각 처리하고 인쇄소에 새로 만든 투표지들을 투입해가지고 법원에 제출했기 때문에 빳빳한 신권다발 투표지라든지 배춧잎 사전투표지라는 이런 부정투표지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거를 대한민국의 대법관들이 다 아는 겁니다. 앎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그냥 덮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 판결문에서는 그 본드가 떡칠된 투표지 같은 것은 일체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가장 설명하기 곤란하고 불리한 부분은 아예 이렇게 존재 자체를 묵살해버리는 식으로 편법을 쓰면서 진행했습니다.
증거가 나오잖아요. 그 법조항이 있죠. 예를 들어 선거재판에 대한 법조항이 있어요. 제가 문외한으로 가봐도 당장 이건 선거 재선거예요. 아까 이 일장기 예를 든다면 1700 중에서 1000표가 나왔다. 그리고 200표인가 300표 무표가 나왔어요. 글자 하나도 인식이 안 되는 게 나왔어요. 그리고 그때 관리 책임자가 나와갖고 나는 그런 도장 찍은 적이 없습니다. 그거 하나만이라도 그 선거는 새로 해야 돼요. 대법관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법조항을 그렇게 많이 다루는 사람들이 다른 말을 붙여서 무슨 그게 범인을 찾는 그 말이 안 되는 걸로 갖고, 그래 난 들어보니까 저는 이제 그 세계가 다른 세계인데 가보면 너무 놀란 거예요. 아, 여기는 이런 세계가 여기 또 있구나. 이게 진짜 신기한 세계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잘못하면 선관위를 없애면 됩니다. 대법원은 어떻게 할 겁니까? 이 대법원은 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저지른 사람은 일회성으로 한 번 부정선거를 저질렀어요. 그럼 부정선거를 저지른 사람들을 잡아서 혼을 내면 우리 체제는 튼튼하게 지탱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대법관들이 한 짓은 한 번 저지른 그들의 부정선거를 판결로서 남김으로 해서 판례가 남음으로 해서 우리 사회의 제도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부정선거를 제도로 만든 그 큰 죄, 위헌, 헌법을 유린한 죄, 그 죄의 값은 반드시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누구나 아마 상식선에서도 그 정도라면 이 선거는 부정이고 무효라고 판결을 해주고 스스로 검찰에다가 고발을 하고 수사 의뢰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심지어 뭐 대법관들이 검증기일에 촬영한 수많은 사진들을 다 삭제해버리고 동영상이고 녹음이고 다 해놓고 그런 거 주지도 않고 그렇게 불투명하고 공정하지 않고 오히려 뭐 범죄자들 덮는 이런 식의 행동을 하는 분들은 아마 스스로 그 자리에서 물러나고 그 나머지 여생을 정말 좀 반성하시면서 살아가는 게 그게 인간된 도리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럼 2022년 대선은 어땠을까요? 많은 부자랄들이 얘기합니다. 애국 시민들의 적극적인 선거 감시 활동이 없었더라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을 거라고 말이지요. 물증뿐만이 아니라 데이터도 부정선거임을 말해줍니다. 사전투표는 이재명 승리, 당일 투표는 윤석열 승리. 이제 이 정도로는 놀랍지도 않습니다. 서울의 투표 결과를 보면 더 가관입니다. 서울의 당일 투표에서 이재명이 이긴 동은 6.3%에 불과했습니다. 93% 동에서 윤석열이 이겼다는 얘긴데요. 4.15 총선 때와의 투표자 비교입니다. 기형적으로 증가한 유령 사전투표자들이 이재명에게 몰표를 주었기 때문에 초박빙 승부가 연출됐던 것입니다. 두 후보 간의 지지율 격차가 벌어진 데다가 막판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까지 있었기 때문에 선거 조작 세력의 유일한 선택지였던 박빙 승리의 시나리오가 애국 시민들의 선거 감시 덕분에 무력화된 것이지요. 칼로 자른 듯 사선으로 절단돼 있고 선까지 인쇄돼 있는 사전투표 용지는 어디에서 찍어낸 걸까요? 그리고 떼인 흔적이 남지 않는다면 봉인지는 왜 붙이는 걸까요?
다들 보셨죠? 참가인들. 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아니, 봉인지를, 잠깐만, 모든 분들이 알 수 있도록 봉인지를 테스트한다고 여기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흔적이 남습니다 했는데 깨끗하게 떨어졌어요. 말이 됩니까? 어이가 없다. 아, 죄송한 게 아니죠, 그거는.
아무 데나 돼요. 기능 자체가 그런 거라서 이거는.
봐요! 이야, 정말.
이거 접히잖아요.
와, 이거. 잠깐, 내가 가서 이 신청하고 올게요.
한편 아침 6시부터 투표소 앞에서 발열정대를 써가며 투표자 수를 센 시민들은 여러 건의 표 부풀리기를 제보해왔습니다. 서울 강서구 등촌 1동 제4투표소에서 시민이 계수한 당일 투표자 수는 1640명이었으나 선관위 집계는 1782명이었습니다. 이런 제보는 계속됩니다. 국민의 참정권 유린은 정권이 바뀐 후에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정권자인 윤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수사하라는 그런 지시만 내려주면 순식간에 밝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